극적인 승리였습니다. 구 회 선두타자 이정욱의 전력 질주로 만들어낸 이 루타와 지석훈의 끝내기 안타로 삼 연패를 끊고 짜릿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어제의 거침없는 기세를 이어 우리 NC 다이노스는 오늘부터 한화이글스와 원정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 그 첫 경기에서는 두 팀의 선발 이재학과 안영명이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이재학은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올 시즌 열네 경기에서 열 차례 선발로 나서 삼 승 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팔팔을 기록 중인 이재학은 한화를 상대로 한 한 경기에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으로 일 승을 거뒀습니다. 이재학이 정규 시즌 데뷔 이래 김태균, 이용규를 상대로 줄곧 강한 모습을 보여왔던 점은 오늘 경기에서의 활약을 기대케 하는 점인데요. 우리 다이노스의 토종 에이스 이재학이 오늘도 자신감 있는 승부로 안정된 제구 속에 좋은 결과 거둘 수 있길 응원합니다. 우리 타선은 안영명과 시즌 네 번째 맞대결을 펼칩니다. 안영명은 올 시즌 스물한 경기에서 열다섯 차례 선발로 나서 칠 승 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육을 기록 중인데요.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세 경기에서 두 차례 선발 등판해 일 승 일 패 육 점 삼영의 평균 자책점을 남겼습니다. 올 시즌 좌타자에게는 단 하나의 홈런도 허용하지 않았지만 우타자와의 승부에서는 다섯 개의 피홈런을 기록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두 경기에서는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강판되는 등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타선이 든든한 득점 지원으로 투수들의 어깨를 가볍게 해주길 기대합니다. 어제의 흥분은 잊고 차분하게 새로운 질주를 준비합니다. 칠월 첫 원정 시리즈인 만큼 좋은 결과로 기분 좋은 흐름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NC 다이노스와 한화이글스의 주말 삼 연전 첫 경기가 시작됩니다.